궁금하신 장소에 대신 가드립니다. 대리방문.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제보를 받은 곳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작은 호텔입니다. 서울 이태원에 위치하고 있는 큐브 호텔인데 보통 서울 호텔 값들이 모텔이어도 한 사, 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사, 오만 원짜리 리뷰 보면은 찬물 나온다, 따뜻한 물도 가끔 안 나온다 하고 히터나 에어컨도 안 틀어준다 하고 그러는데 과연 이만 오천 원짜리 호텔, 한국에서 거의 가장 작다는 호텔은 어떨지 실체를 한번 파헤치러 가보겠습니다. 실체는 여기 좀 파헤치러 가보고 싶다. 여기 호텔이 어디 있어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름만 호텔이 아닙니다. 내부는 진짜 깔끔하대요. 후기가 좋더라고요.
우리밖에 없을 줄 알았는데 사람이 있어요. 딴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 데거든요. 일단은 방 구경부터 한번 하고 옵시다. 들어왔습니다. 내부가 엄청 좁죠. 누워볼게요. 제 키가 한 백팔십 정도 되는데 딱 맞거든요. 백구십 이상은 못 옴. 키 크면 안 좋은 점 하나 더 늘었다. 큐브 호텔 못 옴. 침대 있는 만화 카페 느낌. 누워서 책도 읽고 노트북 작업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Oh shit.
누워서 노트북이랑 나랑 둘이 들어갈 공간만큼 있다. 갑갑함이 느껴질 정도로 좁진 않아. 뭐 올려놓을 수 있는 작은 공간 하나, 돼지코 하나. 말을 못하니까 아니 왜 좀 떨어진 데 붙여주지. 요, 요 나무 합판 하나 사이로 다른 사람이 누워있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있어. 그니까 이불 뒤적거리는 소리까지 다 들릴 거야. 카운터에서 이거 주더라. 귀마개. 근데 왜 이 층이 더 넓냐? 이 층이 더 넓다고? 훨씬 넓다요. 일 층은 계단 안 타고 가도 되니까 좀 좁고 이 층은 계단 타고 올라가야 되니까 살짝 야, 일 점 오 배가 크다. 요만큼. 그래도 말 정도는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독서실이다 거의. 이렇게 말하는 것도 눈치 보여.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만 오천 원이니까 여기 에어컨 진짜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샤워실도 깔끔하게 다 있대요. 잠만 자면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눈치는 진짜 많이 보여요. 좁아가지고 발냄새 대륙 개쩔거든 지금. 좁아가지고 직방으로 와가지고 그냥. 일단은 제가 지금 밤을 새고 와서 한숨 푹 자볼게요. 숙소는 수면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잠은 진짜 잘 와. 약간 백색 소음도 싹 들리고 사람들이 다 조용해. 혼자 자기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여기가 잠도 잘 올 수도 있겠어.
이때를 노렸어.
그냥 혼자 여행 왔거나 짐 많이 안 챙겨도 되고 약간 출장 잠시 오신 분들은 여기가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일반 호텔이 오만 원이면 오 일이면 거의 십만 원 아낄 수 있으니까 좋은 선택지인 것 같아. 그리고 어차피 좀 저렴한 호텔 가보면은 옆방에서 막, 막, 막 그런 막, 막 소리 들리고.
오케이, 이제 또 공용 화장실이랑 헤어 드라이기까지. 수건 제공해주고 한 달에 삼십만 원이라는데 보증금 없이. 자, 그리고 이렇게 숙소에서 나오면은 아까 라카룸 부엌인가 보다, 그지? 저녁 시간 되면 여기서 이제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밥을 먹나 봐요.
옹기종기 누가 봐도 한 사람만 앉을 수 있는데.
세 사람까지는 앉을 수 있겠네. 바베큐장도 있다. 어, 뭐야? 만져도 돼? 안 돼? 만지기 무섭다 지금.
양념콘치 개세게 맞지.
양념 후드로 갈길 것 같아. 오. 근데 테라스 하나로 이만 오천 원이다 진짜로 이거. 와, 여기네. 이게 찐이네. 밤 열 시까지 여기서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모여가지고, 남자 숙소도 있고 여자 숙소도 있잖아. 여기 이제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맥주 한잔 하는 그런 느낌인가?
이태원 와서 제일 저렴하게 놀라면은 여기 숙소 잡아놓고 편의점에서 맥주 사서 그냥 루프탑 술집 갈 필요가 없어.
그러네. 친구 두 명이서 와가지고 술 먹고 그냥 저기서 그냥 찜질방 대신 잔다 생각하면은, 내일 아침에 씻고 나갈 수까지 있다 생각하면은 완벽하긴 하다.
음.
그런 플랜으로 와야겠다. 저희는 감맥 한잔 할까요? 요렇게 해서 칠천 원.
칠천 원.
아, 동성 친구들끼리는 딱 좋은 숙소인 것 같아요. 아, 이태원 클럽 가보는 게 소원이었거든? 근데 이태원 클럽은 스물세 살까지 못 들어간다 막 그랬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때 우리 못 들어갔잖아.
어, 어.
근데 코로나 터져가지고 지금 한 번도 못 갔잖아. 오늘인가? <laughs> 다음번엔 또 어떤 장소를 간단하게 리뷰해볼지 댓글로 추천해 주십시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짠! 저 갈까요? 오케이?
뭐하니?